음흠. 옆에 캐리건이 있네요. 오 씨발.
본부에서 디스크를 분석하기 시작했다더군. 곧 해독할 수 있을 거야. 그 디스크에 뭐가 들었는지는 몰라도 고생한 보람이 있길 바라야겠지.
아크투러스 맹스크의 신호를 수신하는 중입니다.
사령관과 레이너 대장 모두 수고했네. 우리의 노력으로 변방세계에 대한 연합의 장악력이 약해진 것은 확실하지만 아직 우리가 여기서 해야 할 일은 끝나지 않았네. 내 부사령관인 캐리건 중위가 자세히 설명해 줄 걸세.
단도직입적으로 말하죠. 저희 정보원에 따르면 안티가 프라임은 연합에 맞서 반란을 일으키려 하고 있습니다.
어, 캐리건 존나 이쁘더네.
하지만 안타깝게도 연합도 그걸 잘 알고 있죠. 그래서 거기에 듀크 장군 휘하 알파 분대의 대규모 파견대를 배치해 두었고요.
사령관, 이 거주지를 해방하고 안티가 주민들에게 우리의 선의를 보여주는 것이 자네 임무일세. 캐리건 중위가 듀크의 부관들을 처리해 줄 걸세. 연합의 나머지 세력은 자네가 처리해야 하네.
준비됐습니다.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레이너 대장, 지금 막 지역 정찰을 마쳤는데 짐승.
아이, 뭐요? 아직 당신한테 입도 뻥끗 안 했는데?
그렇지만 생각했잖아요.
아, 그래. 텔레파시 능력자였지. 어서 일이나 처리하자고.
그러죠.
갑니다.
절로 가면 되는 건가요?
나 기다리고 있다고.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잘 들립니다. <laughs> 이것들은 정말 질색인데 은폐 상태일 때도 절 탐지할 수 있거든요. 이것들을 처리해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이것들이라 말해주고 터렛이라고 말해주는 게 좀 더 튜토리얼 면에서 좋았을 것 같은데.
같은 생각입니다. 기꺼이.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기꺼이. 잘 들립니다. <laughs> 같은 생각입니다. 잘 들립니다. <laughs> 기꺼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기꺼이. 준비됐습니다. 기꺼이.
여기는 지미.
아까 썼는데.
아, 좋아. 갑니다. 여기는 레이너. 이거 아주 신나는군. 갑니다.
준비됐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여기는 케리건 주비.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여기는 케리건 주비.
준비됐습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여기는 케리건 주비. 같은 생각입니다.
준비됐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갑니다.
잘 들립니다. <laughs> 준비됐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알겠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laughs>
명령만 내리십시오. 갑니다.
좋구연.
이쪽 일은 제가 처리했습니다. 사령관님, 아티가 군인들도 우릴 지원할 준비가 된 모양이네요.
<laughs>
맞습니다. 이 연합 깡패들을 참아주는 것도 이제 지긋지긋합니다.
나 기다리고 있다고.
네네.
명령만 내리십시오.
나 기다리고 있다고.
사령관님, 가자.
어, 다 차있네요.
사령관님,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레이너를 수리하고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케리건은 케리건만의 할, 할 일이 있을 것 같고.
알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사령관님, 연합의 대규모 기동 타격대가 우리 위치로 진군하고 있는 것을 감지했습니다.
시간 낭비를 싫어하는 건 확실하네요.
그러셨어요?
여기는 지미. 명령만 내리십시오.
<clears throat> 음,
전투 준비 완료. 가자. 좋았어. 자, 가자, 가자. 가자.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베스핀 가스가 있구나.
명령만 내리십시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재미있겠군. 갑니다.
궁금한 게 여기로 올라면,
재미있겠군. 갑니다.
아, dropship을 써서 가는 수밖에 없네요.
나 기다리고 있다고.
메딕이 없네요. 어, 케리건 이제 봉인.
나 기다리고 있다고. 잘 들립니다. <laughs>
대기 중.
음, 건물도 부셔야 되니까 저는 마린을 적극적으로 또 쓰도록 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이걸 달아놔야겠죠? 일단 에스씨비 수만 많이 올릴게요.
여기는 지미. 갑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자, 가자, 가자. 가자.
아, 이게 아닌데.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저는 뭔가 알티에스 같은 거 할 때 그 뭐 이득되는 것들 있잖아요. 째는 거 이런 거 말고. 아, 존나 찐다고 해야 되겠네. 먼저 에스씨비 이런 거 다 풀로 채워놓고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같이 무언가 이런 걸 뽑으면서 하는 것보다 그냥 하나를 완전히 조져놓고
여기는 지미.
준비 완료.
하는 걸 좋아해요. 어, 됐네요. 여기서 한 이 정도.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이제 슬슬 이거 안 뽑아두면 후회하겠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긴 이 정도만 있으면 딱 될 것 같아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부속 건물 완성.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는 캐리건 중위.
캐리건 버리고 이제
작전 준비 완료.
하나 더 뽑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좀 많은데요? 위로 보낼게요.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이 정도 해두고 하면 되겠다.
알겠습니다.
하나 더 찍어놓고
명령을 내리시죠.
얘 나오면 얘로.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하나 더 뽑아야겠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clears throat> 슬슬 이것도 이제 뽑죠. 학교도 지어야 되는구나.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존나 많이 오네. 파벳이잖아.
여기는 지미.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삼 번,
준비됐습니다.
사 번. 배럭 하나 늘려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애들이 많으니까.
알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아니 씨발 왜 이렇게 붙여두는 거야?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명령만 내리십시오.
짓겠죠 아직. 인정해.
가자.
음.
베스핀 가스가
여기는 지미.
지미 말고.
준비됐습니다. 재미있겠군.
재밌겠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됐다.
부속 건물 완성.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됐어요.
목표 위치는
하나 꺼내줘야겠다.
나 기다리고 있다고.
작업 끝. 예, 대장님.
하나 더 짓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수송 중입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안전띠 채우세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는 지미.
업그레이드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는 캐리건 중위.
네, 캐리건을 여기로 보낸 다음에
같은 생각입니다. 잘 들립니다. <laughs>
얘로 유인을 해와서 락다운을 걸어버리고
말씀하십시오, 사령.
붙어볼까요, 송이?
죽이면 될 것 같아요.
내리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수송 중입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연구 완료.
끝났네요, 얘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네, 지울게요.
명령을 내리시죠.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어, 여기요.
한바탕 놀아볼까?
대기 중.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좌표를 보내십시오. 공격 대응으로.
준비됐습니다. 잘 들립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됐죠?
사령관님,
보내고,
보고드립니다.
준비됐습니다.
여기 넣어놓은 다음에,
여기는 레이너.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목표 위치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자, 이제 해볼까요?
여기는 지미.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주 잘 들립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안전띠 채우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여기는 레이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저거 어디다가 지어서 되겠죠?
가자. 좋았어.
아, 이거 끝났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사령관님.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주 잘 들립니다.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좋았어.
다 밀린 것 같죠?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전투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작업 끝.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안 오네요.
같은 생각입니다.
작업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 바로 이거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대기. 전투 준비 완료.
끝나버렸죠?